이거 많이
그러니까.
자, 밤을 꺼 먹는 모습. 밤, 요 주위에 밤나무가 있어갖고 몇 개 주웠어요. 다들 신났어. 일 안 해. 일 안 할 생각이야. 밤 꺼 먹고 집에 갈 것 같은데요? <laughs>
아니, 한 사람만 가면 되지 무슨 <laughs> 일을 다 같이 하는 게 어딨어.
아,
굽는 거는 형님한테 맡기고 <laughs> 형님 가서 마주 깔아.
응. 일단 꺼보고 먹어보고.
끄름 나는데요?
씨, 다 안 탄다 근데 불이.
불이 올라와야 되는데 불이 안 올라오잖아.
불도 안 피고 <laughs> 어설퍼.
안으로 더 밀어야 되지 않아요?
뭐를? 불을? 에이, 아니야. 딱 좋아.
쇠떼기에서 끄름 나는데.
아우, 완전 못 땄어 이제. 맛을.
팥깍두기 죽겠는데? 알갱이 큰 걸로.
아, 저쪽 안 가지고.
네, 반반 밤나무가 몇 개가 있어요.
이거 먹어보고 맛있으면 죽고 맛이 없으면 어, 다 올려, 다 올려.
다 올려요.
이게 뒤에 꽁댕이를 따줘야지, 안 그러면 터지니까 꽁댕이 딴 거.
이게 다 딴 거잖아.
어, 그쪽 거는 다 딴 거고. 타겠다. 불이 너무 세서.
근데 원래 좀 타는 거야. 그래 껍데기가 잘 까지더라.
이거 주워갖고 오면서 내, 내 차에 지금 가면서 생각하니까 내 차에 그물망이 하나가 실려 있어.
그걸 또 찍고 계셔, 형님. <laughs>
그러니까. 근데 뻥 터지잖아 이렇게 다 익으면.
아우, 이 더운 날씨 못 살리겠다.
어, 맛있겠는데?
오, 깡냉이 같아.
어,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익는 거야.
어, 깡냉이 같아. 막 푹푹 터지는데 그냥.
어우,
팝콘이야, 팝콘. 익은 거 하나 빼야 되지 않아요?
먹어봐 한번.
빼.
아직 덜 익었어. 아, 그래도 야, 맛을 봐봐.
아, 일 열심히 하는 사람 먼저 먹어봐. 더 구워 말아 하게. 너 먹어봐.
저 영상 찍어야죠.
막내 먹어봐.
유투버 따라하기.
그게 최고 일 등, 일 등 밤이야.
어, 잘.
거의 다 돼가는 것 같다. 까맣게 됐네 벌써.
그래도 익진 않았어. 내가 볼 때.
야, 이거를 진짜 초등학교 때 그 전이구나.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해 먹어보고 지금 처음 해 먹는데. 삼십 년 넘었네.
그럼, 이게 옛날에는 이렇게 무슨 해볼 일이 있니? 아, 완전히 씨, 응? 오, 이건 익었겠다.
이야. 음. 반만 짜게 줘.
얘는 다 익었네. 참, 뜨거워, 형님.
음.
그지, 맛있지?
음.
이제 꺼내도 되겠는데?
역시 야생의 맛이야. 꺼내야 돼요. 수분 다 날아갔어. 음.
꺼내, 그럼.
역시 유투버 따라하기. 딱 좋아, 이런 게. 재밌어.